오늘 5학년 점프밴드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였습니다. 4개를 우선적으로 연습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는데 몸풀기로는 움직이는 동그라미와 돌아라 짝짓기를 같이 혼합하여서 진행했습니다. 움직이는 동그라미는 예전에 4학년 친구들이 했던 활동 중에 하나인데 동그랗게 친구들이 손을 잡고 모인 상태에서 가운데 선생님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같이 중심을 맞춰서 움직입니다. 또는 선생님이 양팔로 벌려서 제자리를 돌면 친구들도 역시 돌고 반대로 돌면은 또 똑같이 반대로 돕니다. 앉거나 이동하거나 또는 돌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액션을 취한 다음에 가운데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친구들끼리 짝짓기를 하는 활동으로 몸을 간단하게 풀고 난 다음에 점프밴드 5단계부터 8단계 스텝을 연습하였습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이때 중요한 거는 1단계가 16박자라는 것과 1도약과 2도약, 천천히 뛰는 것과 빨리 뛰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1단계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1단계는 총 16박자, 한마디로 그 기본 스텝을, 기본 지금 나와 있는 스텝이 8박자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연속으로 두 번 뛰게 되면은 16박자로 돼서 1단계가 완성이 되고 자기들이 또 모둠끼리 또 연습을 해서 뭐 박자를 만들어 봐서 연결해서 2단계까지도 한번 뛰어보는 박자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줄잡이들이 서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줄잡이를 다양하게 하면서 오늘 줄잡이와 점퍼들을 정하고 그리고 나서 한 명씩 들어간 다음에 모두가 똑같이 어떻게 뛸 것인지 스텝을 같이 공유하고 난 다음에 1단계와 2단계를 나눠서 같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올 때에는 오늘 진행되었던 1단계와 2단계를 종이에 노트에 적어서 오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2단계를 완성한 다음에 4단계를 같이 뛰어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상입니다.